안녕하세요, 선배사유에신다. 제 오늘은 어몽어스. 음, 오늘은 눈으로 들어올까요? 저는 저는 하양이다가 저 악마이기 때문에 빨강을 합니다. 그래서 죽음의 악마 색깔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령하세요.
오늘의 데뷔하겠습니다.
짜증나요? 입니다.
빅스비입니다. 전
정답. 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인님. 안녕하세요, 주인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민트나 해야지. 아. 자, 한결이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무슨 게임이에요?
알, 알.
그렇군. 자, 오늘 어몽어스 해보겠습니다.
해가 빵빵해요.
형아, 형이 빅스비잖아. 형한테 뭐 물어보는데? 노랑이?
시작할까요?
자, 시작합니다, 여러분.
빨, 빨,
자, 여러분.
빨.
자, 여러분.
당신 인포군요. 이보, 인포.
크로니에요. 자, 과연 누가 인포일까?
아무래요.
여러분 다 지켜봐주세요.
깔라가 좋아요. 꾹꾹. 알라 설정은 딜랑달랑. 빠르게 끝났어요. 여기에서 어, 여기서 전기를 켜두고 무기고나 아니면 창고를 가서 먼저 창고 감동이에요.
저 누군지 알아요.
감동이에요. 검경크이에요.
형 보냈어?
안 해요?
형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아까 핑크가 그쪽으로 갔어요. 아니에요? 검, 검,
삥, 삥, 검은이, 아우.
검정이 왔어입니까? 자, 그럼 검정으로 합니다.
검정아, 우리가 큰일 해보지 뭐, 아우. 너무 쉽게 이어서 여러 번 넘었어요, 건요. 와우, 삼 초 안에 들어왔네. 민트를 한번 해보겠어요.
현,
민트, 민트.
제가 민트 하려고 그랬는데
민트 한번 해.
민트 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파랑을 팅 붕신 들어가 봐요. 거예요.
이런.
짜잔.
라라라라. 오.
양마.
안녕.
역시 난.
나도.
안녕하세요, 선생님.
자, 시작하세요.
렛츠 귀.
구독과 좋아요.
에이, 인포네, 인포.
우리는 언제 인포가 될까요?
일 분 전에요.
과연 우리는 인포가 누구일지 찾아야 합니다. 어, 하영이 여기 들어왔어요.
저 무엇일 거예요?
하영은 지금 씨씨티비를 안 보고 있어요.
하양이에요.
하영 인포예요. 여러분, 하영이 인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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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도? 연도 인포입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예. 그, 누가 죽었죠?
수고.
에? 누가 죽었다고요?
사랑.
연두 아니에요?
연두예요.
하양인데. 음.
자, 과연 인포는 누구일지 투표를 합시다. 저는 이름 긴 사람을 할 겁니다.
우와.
자, 과연 누가 인포인지 여러분도 찾아보세요.
어째 여러분들은 답은 나왔지만
우리는 답이 안 나왔죠?
전 답이 나왔.
뭔데요?
하양이요.
하양이요? 저 연두 같습니다.
하양이면 어떡할 건데? 만약에 하양이 아니라면 막 연두가 죽었대 하면 두 명을 더 죽여야 돼.
연두는 안 죽었고. 근데 연두가 임, 인포이긴 구십구 퍼센트. 왜냐? 연두는 아까 누가 죽었는데 신고 안 했습니다. 그거 당연히 연두죠.
신고 안 할 수 있죠.
아니요, 꼭 신고를 해야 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투표. 연두! 빨리 거기도 투표하세요.
잔뜩 못해요.
아, 죽은 사람은 투표 안 됐죠?
정치질?
네?
정치질이 뭘까요?
자, 하양 인포로 가요. 연두 인포로 가야겠습니다. 임포스터는 누구일까? 어, 누가 잘 찍었네요. 하지만 아무도 죽었지 않습니다. 아무도 되지 않았습니다. 투표 끝났지? 임포스터 한 명. 자, 저 미션을 해야 해요. 호또, 호또, 호또. 아, 이거 딱 봐도 연두예요. 도망쳐야 해요. 주황 인포.
여러분, 주, 주황을 만나면 바로 튀세요. 한결이님?
됐다. 원,
이따가 누가, 누가, 누, 누가 죽였는지 확인해 주세요.
완전.
여보라, 여보라. 주황이 들어왔습니다. 도망쳐야죠? 누가 죽였어요?
어머서, 어머기.
Among Us. 두둔.
하양입니다, 하양.
에?
하양이야.
어떻게 알아요?
아까 죽은 거 봤어.
죽인 거요?
응.
하양 임 스트.
What?
아까 파랑한테 들었는데 하양이 인포래요.
What the fuck? The shit the fuck?
아까 파랑한테 들었는데 하양이 아까 파랑한테 들었는데 하양이 인포예요.
인포야, 인포.
아, 쉬네. 애들이 다 쉬하고.
알았?
저 진짜 흰색이 맞나요?
음.
네, 알겠습니다. 아이. 자, 과연 노랑의 선택은? 한결이씨? 만약에 삼촌 카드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뒤제, 뒤제요? 오늘의 읽어본 책은 이 포켓몬스터 솔드 실드입니다.
시작됐어요. 투표하세요.
흰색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다 전설인가요? 아무도 퇴치 안 했습니다. 투표 건너뛰. 인포는 한 명.
이거 왜 뜨는 거야? 전 잘 모르겠.
사보타지. 흰색 했습니다. 사보타지 흰색. 사보타지 빨리 해야 합니다. 빨리. 진짜 흰색이 맞나요? 노란색이 봤습니다.
야.
흰색이 봤습니다. 이거 다 전설인가요?
아니?
부키던이나 봐야지. 이거 안 본 지 오래됐어. 내 이쪽에서 멈췄지 아닌가? 내 이쪽에서 멈췄지?
여러분 지금 피곤해요.
저도 피곤합니다.
어휴.
한결이님?
음.
한결이님도 피곤한가요?
패배. 제 말 맞췄죠? 흰색이라고.
제가 아까 죽을 때 봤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렛츠.